Hey, I got a confession. Been losing all momentum.
러닝해요.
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지금 퇴근하고 바로 나왔는데
날씨가 좋아서 사람이 사람이 되게 많았어요.
와, 오늘 진짜 날 좋다. 오늘 진짜 날 좋은 것 같아요.
오늘은 자전거를 조금 오래 탈 예정이에요. 왜냐하면 제가 잠실에 트레이닝을 받고 그리고 돌아올 예정이거든요. 이렇게 된 이상 운동을 열심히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출발했습니다. 목표는 잠실까지 갔다가 운동하고 돌아오기.
과정을 찍으려 했는데 달려있네요. <laughs> 자백님 이름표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진짜 제가 앞에 가나요? 왜 비켜주시죠? <laughs> 진짜 제가 앞에 가요? <laughs> 얼마나 되셨어요, 타신 지?
저 이거 유월에 받았어요.
유월에요?
비건 식당 더베러에서 비건햄이 들어있는 샌드위치를 먹고 트레이닝 하러 갑니다. 친구 주려고 포장까지 해왔어요.
왜 이렇게 웃기지?
제가 방문한 에프 사십오는 사십오 분간 기능성 트레이닝 훈련을 하는 곳으로 간단하게 세미 크로스핏 아니면 그룹 피티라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십오 분 동안 숨도 쉬지 말고 운동하라는 거죠 뭐. 유유.
너 왜, 너 안, 너 하얀데?
러닝해요.
<laughs> 맛있습니까?
네.
<laughs> 외로워. 잘 가.
여기에 일단 어느 채우고.
찢어졌습니다.
나 이거 또 찢으면 너 어떻게 할 거야?
입에 물고 가야지. <laughs> 야, 너 똑똑하다. 랑 헤어지려는데 갑자기 찢어져 버려서 전조등을 요게 달아버렸네요. <laughs> 요게 달렸는데 나름 잘 <laughs> 각도 너무 좋아. 한입 되었습니다. 부사호 갔다가 열심히 그 찡그리고 이제 여유롭게 집으로 돌아갑니다. 아, 솔직히 말합니다. 너무 힘들어요. 아, 두 탕은 좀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세 탕인가? 집까지 돌아가니까? 분명히 먹었는데 봉크 오는 거는 그냥 힘든 거겠죠? 아, 아, 집까지 어떻게 가지?
한 방 먹었습니다. 러닝해요. 아, 딱, 딱 열두 시에 들어왔어요. 열두 시. 어, 일 분이네. 내일 출근해야 돼서 빨리 잘 겁니다. <laughs> 리파인드 클럽 분들 만나서 반가웠습니다. <laughs> 부사호 반가웠고요. 편의점에서 인사해주신 분도 반가웠고요. 반가웠습니다. 아하, 빨리 잘래요. <laughs> 피곤해 죽겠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아.